자, 국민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인도태평양전략연구원 최수영입니다. 아, 오늘도 저희가 준비한 <clears throat> 공작관 티비 그레이트 게임과 신규 채널인 인도태평양전략연구원을 아, 이렇게 <clears throat> 여러분들께서 사랑하시고 애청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자, 지금 우리 문형배라는 이, 우리 어떻게 이놈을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적합한 수식어가 없어요. 어? 생마라 그래야 되나? 아니면은 관음증 환자라 그래야 되나? 그런데 이 비루하기 짝이 없는 이 문형배가 세컨 폰을 갖다가 지금 썼다는 거예요. 문형배뿐만 아니라 걔네들 그 여덟 명 헌법재판관을 포함한 뭐 뒤에 다른 연구원들까지 해서 아마 뭐 이십여 명이 세컨 폰을 쓴다고 하는데 비밀 공작기관의 공작관들입니까 얘네들이? 적국과 내통하고 있는 우리 비밀요원들과 무슨 비밀리에 통할 일이 있습니까? 아니, 헌법재판소에서 일하는 공직자들 아니에요? 그런데 이런 애들이 왜 세컨 폰을 쓴 겁니까? 자, 절대 아니라고 거짓말을 하던 문형배, 이 모든 놈들이 봤더니 지금 정청래 지시로 혹은 뭐 그런 민주나 애들 요청으로 이 세컨 폰을 썼다는 거 아니에요? <clears throat> 과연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까? 지금 여기가 무슨 비밀 공작기관이에요? 첩보기관이에요? 뭐 하는데요? 헌법재판소가. 어? 지금 탄핵 심판을 지금 정치권의 저 쓰레기들과 같이 짜고 쳤다는, 이게 지금 짜고 친 고스톱판이었다는 게 지금 이 구체적인 정황이 드러난 거 아니겠습니까? 자, 절대 아니라라고 부정하던, 부인하던 문형배. 이자들을 통해서 과연 대통령에 대한 무슨 탄핵 심판이니 나발이니 이런 거가 할 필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제가 볼 때는 없어요, 이제. 응? 오히려 지금 우리 국가적으로 해야 될 일은 뭐다? 선관위 폐지, 공수처 폐지, 그 다음에 헌법재판소 폐지, 국회 해산, 탄핵 무효. 이거밖에 안 남은 것 같아요. 국민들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정말 웃기고 자빠진 거죠, 이거. 헌법재판소에 있는 이따위 놈들이 세컨폰을 쓰면서 저 쓰레기 정치인들과 비밀리에 내통을 했다? 간첩질한 거 아니에요? 그러면 모든 지금까지의 헌법재판소에 이루어졌던 전부 무효로 해야 되겠죠. 당연히 헌법재판소는 해체해야 되겠죠? 공수처도 동시에 말입니다. 자, 이게 지금 고발로 끝날 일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이 저 문형배를 비롯한 이 헌법재판소 이 재판관들은 우리 그 삼청교육대에서 쓰던 목봉체조 있죠? 이것들 보니까 키도 난쟁이 똥자루 안에서 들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자전 이 목봉체조부터 시켜갖고 이것들 머릿속을 갖다가 이 퉁퉁 불어 터져 있는 이 뇌 우동사리를 전부 다 어? 퐁퐁 집어넣고 하이타이 집어넣어갖고 구속수사하면서 정말로 하루 종일 빰빠레 돌리고 얼차려를 줘야 될 것 같아요. 저 점입가경, 점입가경. 어? 어떻게 말이야. 일개 헌법재판소의 재판관이란 것들이 뭐? 세컨드폰을 쓰면서 민주당 애들하고 내통을 해? 그리고도 니들이 지금 윤석열 대통령을 갖다가 뭐 내란 수괴죄라고 하면서 시초 재가면서 말이야. 어? 타이머 재가면서 문형배, 이 나쁜 놈 자식아. 너 같은 게 이놈아! 어떻게 재판관이냐, 이 자식아. 응? 천하의 말이지. 때려 죽일 놈 같으니라고 말이야. 어? 너 감히 말이야, 문형배. 너 이 자식아 집에 가가지고 너 서울법대, 서울대 나왔다 그러고 네 새끼들 앞에 가갖고는 바르고 정직하게 살아야 된다 이따구 소리 하겠지 너. 어? 이미선! 이 나쁜 놈의 예편네야. 너도 집에 가서 네 새끼들한테서 정직하고 바르게 살아야 된다고 헛소리 개소리 할 거 아니야? 어? 이 양심에 털난 놈들아. 뭐? 세컨드폰을 이용한 비밀통화 기본이라고? 헌법재판소가 그게 기본이야? 말이 돼? 국민 여러분, 얘네들이 썼던 세컨드폰 전부 다 회수해서 뭐 해야 되죠? 포렌식 해야 돼, 이런 거. 이런 거야말로. 범죄 작물로 잡아서 빼들어서 이것들 지금 문형배, 정청래 이런 것도 전부 구속하고요. 어? 압수수색하고 아예 이번 기회에 통해 갖고 헌재라는 저 기관을 없애야 돼요. 없애야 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지금 김일성 우리법 연구회 아니야, 얘네들이. 어? 민변이니 뭐니 이렇게 민주당하고 다 연결돼 있고. 그러면 민주당에 계신 분들은 여러분들은 대한민국 국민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의 주민들입니까? 어떻게 이런 짓을 할 수가 있습니까? 어? 국민이 그렇게나 우습고 국민이 그렇게나 하찮게 보입니까? 민주당 의원 여러분, 뭐 정청래 같은 저 범죄자들한테 묻고 싶지도 않고 그래도 그 안에 정상적으로 상식을 갖고 있는 의원들이 한두 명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지금 이 헌재에 일하는 이런 똥개들한테도 국민의 세금으로 세컨 폰을 갖다 마련해줘. 물론 저처럼 특별한 일을 하는 사람들은 과거 중국에서 일할 때 핸드폰이 일곱 개였어. 응? 자, 업무가 그렇기 때문에 핸드폰이 많아질 수밖에 없는데, 아, 얘네들이 뭐, 무슨 비밀스러운 일을 한다고 헌법재판소 재판관 애들이 세컨 폰을 쓰냔 말이에요.
응? 지금 한동훈이가 또 뭐 어디 나와가지고 뭐, 하, 나 이, 이런 놈의 자식들 보면 말이에요. 어? 이 사람이 되기를 거부하는 놈들 같아. 한동훈 이 녀석은. 응? 지금 전부 다, 어? 민주당, 그 다음에 종중, 종북, 친중, 친북, 반국가, 반대한민국, 이걸로 지금 똘똘 뭉친 애들 아니야. 헌법재판소, 선거관리위원회, 민주당, 중국, 북한. 아니, 이런 것들이 지금 내란 세력 아니면 누가 내란 세력입니까? 계엄령 발동했던 대통령이 내란, 내란의 수괴입니까? 안 되겠죠. 자, 국민 여러분, 차제에 말입니다. 차제에, 아, 윤석열 대통령이 이번에 업무 복귀하시잖아요. 그러면 이것들 말입니다. 제 생각 같아서 빨리, 아, 유엔군 사령관 명의로 데프콘 원 발동시키고, 아, 군법회의를 시작하면서 전부 다 문형배, 뭐 정청래, 이재명이, 문재인이, 어? 한동훈이, 뭐 이런 거, 오동훈이, 또 뭐 우종수 이런 것들, 어? 전부 다 일심에 끌어내려갖고 전부 다 사형시켜야 될 것 같은데, 국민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런 것들한테 국민의 혈세로 밥을 줄 필요가 있습니까? 사료 줄 필요 있습니까? 사료값을, 어? 몇 천만 원씩 몇 억 원씩 해서 줄 필요가 있겠냔 말이에요. 업무용? 업무용이면 다 까면 되겠네. 어? 누구랑 통화했는지 업무용이면 바로 공개하면 될 거 아니에요. 어? 헌법재판소의 재판관이라는 자식들이 말이야. 몰래 몰래 세컨드폰으로 정치권 애들하고 작당을 하고 거짓말을 한다. 응? 자, 국민 여러분들, 이번에 윤 대통령의 계몽령 덕분에 여러분들도 많이 깨어나시지 않았습니까? 자, 이렇게 공정해야 되고 상식적이어야 되고 적법 절차를 지켜야 되는 선관위, 헌법재판소, 또 일반 사법부, 어, 판사들, 검사들, 이것들이 전부 다 전부 다 반국가 세력이라는 것이 이번에 백일하에 드러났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처단해야지. 척결해서 없애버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까도 까도 끝도 없이 나오는 이 범죄 집단의 이 범죄 행각들을 우리가 왜, 왜 국민들의 혈세를 줘가면서 이 짐승만도 못한, 쓰레기만도 못한 것들한테 왜 돈을 줘야 됩니까? 왜 급여를 주고 이자들의 밥을 먹여줘야 됩니까, 우리가?
어? 국민들의 피땀으로 낸 혈세를 가지고 정말 온갖 육갑을 다 떨고 앉았는데, 이거 이번에 선관, 선관위, 헌법재판소 이 딴 건 몰라도 이 두 개만큼은 반드시 해체시켜서 없애버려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응? 저의 이러한 주장에 대해서 국민들께서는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십니까? 진짜 누구 말 맞다나 뭘 좀 꺼내서 썼으면 좋겠어요, 정말. 어? 야, 문형배, 이 나쁜 자식아, 너 말이야, 경고한다. 어? 이미선이 너들 마찬가지 경고한다. 니들 말이야, 이번에 대통령 탄핵이다 뭐다 어쨌다면서 장난치지. 너희들 그 순간부터 살기를 포기하기 바래. 어? 정말로 니네가 애비 애미의 한 사람으로서 막 자녀도 키우고 지금까지 뭐 애들도 놓고 그랬는 것 같은데, 너네가 한 가정의 부모로서 아버지 어머니로서 정말로 살고 싶으면은 깝, 까불지 좀 마. 문형배, 이 나쁜 놈 자식 말이야. 어? 도대체 너라는 놈은 말이야, 업무 시간에 가시나들 치마 밑에 들춰보고, 그, 그 너 딸년 같은 그 젊은 애들 그 치마 속에 뭐 있는데 거기에? 어? 그래, 일본에서 교복 입고 앉아서 그 찍는 애들 그 치마 속에 뭐가 있다고 그렇게나 눈을 까대짓고 보고 있냐고, 이 자식아. 어? 이 돈밖에 모르는 이 저 뭐야 흡혈귀들 같으니라고 말이야. 응? 그러니까 이런 애들이 이렇게 비밀폰, 세컨드폰 쓴 걸 갖다가 이제 만천하에 공개됐으면 어떻게 해야 돼? 검찰은 잡아들여야 될 거 아니야. 압수하고. 어? 그런데 뭐 하고 있어 지금 검찰은? 뭐 하고 있냐고. 어? 얘네가 지금 월급을 조금 받아서 돈이 없어가지고 세컨드폰을 따로 해줘야 돼? 어? 그럼 재판관도 월급 좀 올려드려야 되겠네. 이 쓰레기 짐승만도 못하는 것들도 재판관이라고 말이야. 응? 지금 이 남은 건 보니까요, 이거 애국 시민들, 우리 국민의 국민 저항권을 발동시켜갖고요, 이 불법기관인 헌법재판소 판사 이 자식들 다 잡아들여야 돼. 다 잡아들여갖고, 어? 살 놈은 살고 죽을 놈은 죽으라고 목봉체조 하루에 말이야 한 오만 번씩 시켜야 될 것 같아. 응? 구속 갖고도 안 돼요 지금 이런 것들은. 응? 강원도나 동해안에 그 산 좋고 물 좋은 이런 데 가서 가다 놓고, 응?
탈출 못하게 그저 바깥에다 전, 전기선으로 다 어? 뭡니까? 담 쳐놓고 말이에요. 얘네들 인간 만들어야 되지 않겠어요? 어? 대학 나오면 뭐하냐고 이런 것들이. 어? 사법시험 붙었다고 사법시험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이것들 말이에요. 사람 만들어야 됩니다. 얘네들이 적어도 지 속으로 난 새끼들이 얘네들처럼 더러운 인생, 잘못된 인생, 거짓말로 점철된 인생을 살지 않게끔 하려면요. 이 뭐, 뭐 공수처의 오동운이, 어? 그 다음에 국수본의 뭐 우종수, 그 다음에 이번에 헌법재판소에 있는 이거 뭐 형배, 뭐 미선 이런 것들, 어? 전부 다 정말로 인간으로 태어난 게 후회될 정도로 굴려야 돼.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이런 자식들이야말로 진짜 빤스 벗겨갖고 형무소 집어넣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런 것들은 학문검사도 좀 특별하게 받아야 될 것 같아. 어? 삼지창으로 꽂아서 이렇게 벌려봐야 돼. 뭐 집어갖고 넣고 가는 게 없는지 말이야. 응? 어떻게 말이야 헌법재판소가 이렇게 썼고 선거관리위원회가 이렇게 썼고, 어? 국민의 길을 갖다가 개 돼지만큼도 안 여리는 이런 나쁜 놈들이 이 세상에 또 어디가 있겠어요? 이게 지금 일요일 날 밤에 녹화를 하려고 그런 말이지 좀 정신일도 하사불성하는 식으로 좀 이렇게 좀 침잠되고 말이지 좀 명경지수 속에서 생각도 하고 방송을 해야 되는데, 아니 이런 잡것들이 말이야 이렇게 중간에 하나씩 뿌뚝뿌뚝 올라오니까 이 제가 하는 방송도 제가 이렇게 열을 안 받을래 안 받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응? 아, 혈압이 올라서 아, 제가 좀 목청이 좀 높아졌는데요. 어, 양해해 주시고요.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정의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는요, 이런 반국가 세력들, 응? 국민들의 혈세를 함부로 남용하고 이 다 국고 횡령하는 거나 마찬가지죠. 어, 이런 것들 빨리 우리 사회에서 제거해야 됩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 빨리 아, 이번 주 내로 어, 탄핵은 뭐 볼 것도 없네 이거. 어, 무조건 각하고 끝난 거고, 어, 업무 복귀하셔서 정말 이 나라를 좀먹는 이런 쓰레기들, 어, 쓰레기가 들으면 화낼 거예요 아마. 쓰레기보다 못한 이런 것들, 이 짐승만도 못한 이런 것들을 한번 일대 개혁을 한번 해보시죠. 어? 박정희 장군이 그 국, 뭡니까? 국가 재건 최고위 했던 것보다 더 좀 엄격하고 무서운 조직을 만들어서 이런 그 사회의 이 종양들, 암세포들, 이런 것들 정치인들 포함해서 싸그리 잡아다가 뭐 낙도에 넣고서 그냥 열흘에 한 끼만 먹이고 뭐 지들끼리 뭐 알아서들 먹으라 그러고 말이에요. 이렇게 해서 좀 사회를 좀 바뀌고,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이래갖고 이게 무슨, 무슨 나라가 되겠습니까? 국민들께서도 아마 어, 다 같이 같은 마음이라 저도 생각합니다. 자, 앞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피도 눈물도 없고 어? 필요할 경우에는 누구보다도 잔인하게 이런 반국가 세력들을 제거해 나가시도록 우리 국민 모두가 힘을 실어드립시다. 자, 오늘도 저희가 준비한 방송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인도태평양전략연구원 최수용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